어우, 여기.
어,
야, 우리 임동 파출소보다는 사이즈가 더 큰 것 같은데?
부계대 경례했네, 뭐.
어.
나라가 있어서 우리가 있는 거니까.
갑자기?
아, 나는 태극기, 어,
야, 들어가자. 아, 기다, 계신다.
어서 오십시오.
아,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충성.
네.
충성.
그래서,
어유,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맞습니다. 아,
아,
이영호 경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어이, 안송이님.
아유, 반갑습니다.
아,
예,
이영호 경사입니다.
아, 김승희님.
김승현입니다.
아, 요 안에 계시면 되겠다. 다음에 오시면 두 분 이해 안 주시면 되잖아.
예, 예, 예.
아, 예. 그렇게 할까요?
예, 예, 예.
들어가시죠.
안쪽에 그럼 앉으시죠.
멀죠?
예?
오신데 멀죠?
아니, 괜찮습니다.
아, 아니요. <laughs> 아우, 야, 근데 분위기가 좋네요. 예. <laughs> 어,
아, 좀, 예,
아늑합니다. 촌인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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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조용하고 뭐,
어, 아, 동네가 아주 고즈넉하고 아침에 뭐 조용하고요. 공기도 오늘 맑고 아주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는 바다도 있고, 또 뭐 이쪽에 또 시골, 이쪽으로 가면 완전 시골이고.
예.
음식인데.
바닷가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바다 가면 마음이 부근하게 멋져요.
해수욕장 자체가 이제 놀이동산이죠.
그렇지. 여기 관내 해수욕장도 많고.
예.
차라도 한 잔 먼저.
아닙니다. 제가,
아니, 아닙니다.
순경들이 타야 되지. 이런 경사.
예, 저희가 이거,
경사야지.
아, 예, 예.
멀리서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아닙니다.
예, 예, 예.
아,
아, 운동을 많이 하시나 봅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벌써 반팔을 입으셨습니다.
아니, 지금 오월달 혼용인데 입으로 자기가 이렇게 내는 거야.
네. 아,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아, 나는 이게, 이게 안 좋아가지고.
저 더위를 많이 타가지고.
약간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예.
커피 한 잔 타드릴까요?
그렇지. 어, 좋아요.
괜찮으십니까? 커피?
어. 역시 안순경 좋아요.
아직 이제 저희, 저희가 첫 출근이라 그, 그걸 몰라서 설탕은 어떻게 되는지 아니면 믹스인지 그냥 그냥 이거 믹스 다
저는 믹스.
아, 믹스로 그냥.
믹스 드세요.
네.
예. 음.
제가 생각하는
야, 이건 뭐.
아,
아, 영해 파출소.
아 여기야?
예.
아, 영해파출소 오십칠 번.
아, 첫날부터, 첫날부터 지각하면 안 되네.
아, 오늘 뭐 칼 같아.
이 양반들은 어디 갔나?
우리보다 먼저 왔겠어. 어?
설마.
바라바라밤, 바라바라밤, 빰빠라밤, 빰빠밤, 빰빠밤.
빰빰빠밤, 빰빠밤, 빰.
자, 영덕경찰서, 영해파출소, 영해파출소 입장.
영해, 영, 영해. 빰. 와, 여기 좀 사이즈가 있는데?
빰, 빰, 빰. 오야. 큰데. 어, 저기 계시다.
어?
아, 예. 아, 들어갑시다. 네네네. 어.
반갑습니다.
충성! 승경 김성주! 충성!
어서 오십시오.
충성! 충성!
충성.
아, 군기가 바짝 들었는데.
반갑습니다.
오셨어. 이분들, 이분들 이제 오셨습니까?
예, 예. 어, 어, 여기서, 여기서 근무하시는 분들이세요?
아, 예, 예. 아, 반갑습니다. 예.
<laughs> 아니, 여기서 사시던 분들 같네.
아, 이분들.
신입인가?
어, 안승이, 안승, 어, 일찍 왔네.
예, 일찍 왔습니다.
아, 예.
예.
잠시 자리에 좀.
예, 예, 예. 아.
오, 공기. 오, 공기.
예, 예.
공기가
임동 파출소에서 다 배웠습니다.
군기가 잡히신 것 치고 시간이 조금 애매한 시간에 오셨네요.
아니 앞에 오...
아, 저희, 예, 아직 아홉 시 안 되지 않습니까?
아, 늦게 오지 않았습니다.
원래 아홉 시 근무면 그래. 아홉 시 십 분 전에는 와야 되지.
아, 죄송합니다. 아, 분발하겠습니다.
네, 저희
어, 이거 쉽지 않다, 형.
예, 예. 아니, 지각을 안 했는데 늦게 왔네.
자, 커피를
아, 커피 들어갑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어, 이 딸랑이.
어이구. 드려합니다. 예, 예.
아, 딸랑이 김승격. 만수, 야.
정환이 형 커피 타는 거 처음 봐.
어. 아니, 왜 이렇게 열심히 드리지?
영해 파출소에 오신 것을 대단히 환영합니다. 이 팀장을 소개하자면은 형사팀에서 아주 잔뼈로 굵은
형사통이시구나. 형사통이시구.
강도, 살인, 절도, 살인미수 등 여러 사건을 갖다가 완벽하게 해결하고 지금 현재 영덕 경찰서 영해파출소에서 근무하고 있는
예, 예.
프로 경찰.
영광입니다!
그리고 여기 우리 이화목 경사는 비주얼이 특출나죠.
아, 예, 배우 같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태권도 부부 경찰인데.
자랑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태권도 금메달.
태권도 금메달. 와.
아, 제가 아니고요.
야, 예.
아, 아, 아내분이.
배우자.
부인
아, 아내분이.
올림픽 금메달.
아, 진짜요?
올림픽 금메달이요?
어, 그럼 알만한 분이신데?
좀 오래됐습니다. 이천팔 년도.
이천팔, 베이징입니다.
예, 베이징. 네, 맞습니다.
어?
네.
베이징 그때 가지 않았습니까?
예, 현지에 가서 중계까지 했는데.
같이 방송 출연도 했다고 들었는데.
어? 그 정도면 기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베이징 금메달.